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컨디션 좋은, 구하시기가 조금은 어려운, 예, 그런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이죠. 예, G 구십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어, 근데 G 구십 차량이 뭐 이렇게 귀한 차량은 솔직히 아니잖아요. 구하시려고 뭐 마음 먹으시면 언제든지, 예, 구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 왜 조 팀장이 좀 귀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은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고 계시는 개선형, 예, 이십일 년형의 G 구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아마 이 G 구십을 생각하시는 고객님, 매물을 많이, 아, 조회를 해 보셨을 거예요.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신조 차량 구하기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예, 오늘 조 팀장이 정말 컨디션 좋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용도 이력 없는 G 구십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우리 고객님들 꼭 기억하시고요. 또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같은 경우는 오너 드라이버께서 원하시는 옵션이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직접 이제 운행을 하시는 고객님이시라면은 물론 프레스티지 등급 좋지만 뒷좌석에 옵션이 굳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님한테는 정말 제격인, 예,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포지션의 G 구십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말씀드렸듯이, 예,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 거기다가 실내도 아주 고급스러운, 예, 색상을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바로 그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컨디션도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준비한 이 G90 차량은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예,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답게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컨디션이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전면 딱 보시면은 예, 일단 이 G90 차량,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예, 상대방을 압도하는 예, 웅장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릴도 뭐 보시면은 너무나 멋지고 예, 웅장한 예, 그런 모습이에요. 자, 바디 색상은 대형 세단 하면은 첫 번째로 생각나는 그 바디 색상, 예, 아주 깔끔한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스톤 칩 없이 정말 깨끗하죠. 물론 뭐 자세히 찾으면 한두 군데 정도는 보이기는 하는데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광 상태도 너무나 좋죠. 예, 아주 아주 반짝반짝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최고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최고의 상품화 작업을 끝냈습니다. 이 차량도 예, 유리막 코팅 시공 이렇게 전부 다 끝내놓은 차량이에요. 나중에 해드리지 않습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는 상품화 과정에서 예, 모든 작업을 끝내놓는다라는 거, 예, 요런 부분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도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around view, 예, 당연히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십구 인치 크롬 휠 역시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십일 년형의 개선형 어떤 부분이 개선이 됐을까요? 예, 삼 점 팔 모델에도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아주 아주 뛰어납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 많이 남았어요. 타이어 트레드 약 한 육십 퍼센트까지 예, 넉넉히 남아있는, 예, 뭐, 마음 편안한, 예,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사고 있는지 단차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예, 없죠. 아주 아주 깔끔하죠. 이 차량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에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컨디션 너무나 좋은 G90 차량이에요. 자, 뒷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 역시 육십, 칠십 퍼센트? 예, 아주 아주 뭐 넉넉히 남아있으니까 휠 걱정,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자, 테일 램프 보시면은 예, 이 어, 플래그십 모델답게 G 매트릭스 패턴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완성도가 아주 아주 높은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좌에서 우로 뻗은 이 테일 램프 너무나 멋져요. 그리고 전자식 사륜 역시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고객님들 눈길 빗길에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요. 자, 이십일 년형은 이 전자식 사륜이 이렇게 에이더블유디로 레터링이 바뀌었다라는 거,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좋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예, 보시는 것처럼 또 넓어요. 엄청나게 넓고 깨끗합니다. 침수 흔적 확인하셔야겠죠. 침수 흔적. 자, 보시면은 침수 흔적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합니다. 너무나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확인을 하셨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 차량 없죠. 도난 차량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허위 매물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운전석 쪽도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실내 좀 볼게요. 실내가 너무나 고급스럽고 멋져요. 일단 시트는요, 짙은 초코 브라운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검정색보다는 요 브라운 시트를 고객님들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예, 짙은 초코 브라운 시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오염 걱정을 좀 안 하셔도 되시고요. 또 이 내장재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와 초코 브라운 시트, 투톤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너무나 고급스럽고 이쁜, 예, 그런 내장재를 품고 있어요. 또 아주 아주 깨끗하죠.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실내도 최선을 다한, 예, 상품화 작업을 끝낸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합니다. 도어 트림도, 예, 보시면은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고스트 도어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지금 잠깐 보셔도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는 거 바로 확인하실 수 있죠. 느낌 너무나 좋은 G 구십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방금 보신 것처럼 너무나 고급스러운, 예, 초코 브라운 시트, 거기에, 어, 요즘 트렌드죠. 너무나 이쁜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로 이루어진 실내, 거기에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어, 이 대형 세단의 중후함까지 느끼실 수 있는 짙은 색상, 예, 고동색의 헤드라이닝까지 품고 있기 때문에 중후함, 고급스러움, 이쁨 모두를, 예, 만족시켜드리는, 예, 정말 멋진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ambient light까지 포인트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죠. 예, 너무나 멋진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십이 점 삼 인치의 오 세대 고급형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그래픽을 통해서, 예, 이렇게 날씨 정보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폰 프로젝션 이용하실 수 있죠. 어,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티맵이라든가 카카오내비 큰 화면을 통해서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자, 오 세대 고급형 내비게이션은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너무나, 예, 편한 부분 중에 하나죠.
자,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장거리 이동하실 때 운전 피로도가 높아지실 수 있는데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거리 이동하실 때도 아무래도 운전 피로도가 현저히 낮아지겠죠. 자, 지도도 한번 좀 볼게요. 십이 점 삼 인치 아주 큰, 예, 대형 지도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오 미터 이십이라는 긴 전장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around view가, 예, 필수죠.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거기다가 이 차량은 이십일 년 개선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실 때 후방에 장애물이 있으면은 스스로, 예, 차량을 제어하는 안전한, 예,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이라고, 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기어박스도 보시면은 너무나 이쁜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아주 이쁘죠. 예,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적용되어 있으니까, 어, 스마트폰 사용량 많은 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풀 오토 공조기, 거기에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키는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관하고 있으니까요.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 육만 이천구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주행거리 구간 육만 이천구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자, 이 G90 차량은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에서 보증 수리가 가능하죠. 넉넉한 보증기간 남아 있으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고요. 가까운 블루핸즈 자주자주 방문하셔서 차량 케어 받으시면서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후측방 모니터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요. 뭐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아주 아주 안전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신차 출고 때, 어, 덮여져 있던 비닐까지 그대로, 예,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아주 아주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어, 앞좌석 느낌 너무나 좋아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G90 차량은요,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답게 최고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최고의 의전용 차량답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넓은 legroom, 뒷좌석 legroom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뒷좌석 브이아이피 승객, 뭐 그 어느 누가 탑승을 하셔도 전혀 불편하지 않으실 넉넉한, 예, legroom을 보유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십일 년 개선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전자 서스펜션 기본 적용되어 있죠. 그래서 정말 뛰어난 승차감까지, 예, 느끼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보시면은 뭐 새 거예요. 예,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으신 듯한 차큰이 거의 없는 에스에스에스급의 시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뒷좌석 역시 너무나 이쁜, 예, 하바나 브라운, 예, 도어 트림 내장재를, 어, 품고 있습니다. 자, 이 armrest 보시면 다기능 버튼들, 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오디오를 컨트롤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어요. 우리 브이아이피 승객분들 뒷좌석 탑승하셨을 때 따뜻하게, 어, 이동하실 수 있는 열선 시트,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뒷좌석 오토 공조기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온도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고 풍량까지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예, 뭐 뒷좌석 승객분 전혀 불편함, 불편함 없을, 예, 다기능 armrest까지 확인을 하시, 하셨고요. 그리고 사이드 프라이빗 전동 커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동 커튼이 아니고 전동 커튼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손쉽게 우리 고객님들 자외선에서 보호받으실 수 있고요. 프라이버시도, 어, 지키실 수 있는, 예, 최고의 대형 세단입니다. Ambient light 역시 뒷좌석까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예, 너무나 멋지죠. 자, 보신 것처럼 이 전반적으로 이 브라운 톤으로 이루어져 있는 실내, 너무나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컨디션 좋은 외관까지 갖추고 있는 이 G 구십 차량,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요. 이런 차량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형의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 아니 대한민국의 플래그십 모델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십일 년형 개선형의 모델이에요. 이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어, 기본 적용된 아주 안전하고 편안한 차량이죠. 그리고 시중에서 정말 구하기 어려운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예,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좋죠. 주행거리 고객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주행거리입니다. 약 육만 이천구백구십일, 예, 약 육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탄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거기에 실내도 어, 너무나 좋은 색상 조합입니다. 초코 브라운 시트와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의 어떤 투톤, 예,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예, 아주 아주 컨디션 좋은 차량이었어요. 이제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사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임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이 판매되면 당연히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이시면은 누구보다도 빠르게 예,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